와.
근데 솔직히 두 분 다 세세요.
아, 진짜.
아이.
세신데 그 팔씨름이 넘기는 스포츠라는 걸로 지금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한번 보세요. 팔씨름은 넘기는 스포츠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맞아요.
실제로는 당기는 스포츠에 가까워요. 한번 보세요.
네.
한번 당겨보세요. 훨씬 표정 이거 연기가 아니라 진짜 제대로 보여주세요.
아, 정말로, 정말로.
진짜. 아, 진짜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나와.
예.
약간 버틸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네, 드는데?
아, 그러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준비.
다시 넘기려고 해보세요. 이 느낌.
네, 네.
자, 뒤로 당겨보세요.
우와, 대박!
야, 이거만 아니면 더 늘겠다, 팔씨름.
그것도 되고, 팔씨름 제일 못하는 사람들.
네.
네. 이렇게.
아.
이거 하는 사람은 무조건 이거
<laughs> 맞아.
무조건!
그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냥 상대가 잡게 하고 손을 높이시면 돼요, 형님이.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잡고 계시면 사람은 밑에를 잡게 하고, 위를, 손목을 위로 세우세요.
아. 아, 그럼 얘를?
오, 확실히, 확실히 달라요.
그럼 이거 밑, 아, 오케이, 준비 시작.
뒤로 들어보세요. 한번 붙어보세요. 원래 이겼죠?
예, 제가
원래 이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넘기려고 해보세요. 넘기려고.
내가 넘기려고 하고, 진짜로?
넘기려고 해보세요.
준비 시작.
준비.
아니,
우와! 우와!
이거 근데 연기가 아닌데, 진짜인데.
농담 아니고 제가 형을 이겨요. 여러분 앞에서 제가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제가 지금 쓸데없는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와, 정말 다르다.
왜냐면은 손목이 깎으니까 이렇게 이걸로 하잖아요.
아, 그거는 다칠 수 있어요.
다치니까. 너도 한번 뒤로 당겨봐.
뭐, 잠깐만, 그러면은, 둘 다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둘 다.
그렇죠.
준비.
시작!
야, 잠깐만! 와! 와! 뭐지? 어?
이게
내가 이겼는데 여태까지?
과학, 진짜 과학이에요, 과학.
오!
저한테 배우면은 대한민국 개그맨 1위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다시 와봐! 다시 와봐! 아! 다시 와봐! 와, 문성지 알았어. 뭐 발라주겠어, 내가.
지금 제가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알려드린 거거든요.
아, 진짜로?
아, 그래요?
오늘은 하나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다음에 벌써 시간 또 알려주세요.
두 번째, 손도 위로 잡고.
오케이, 준비 다시. 손 위로 잡고, 위로 잡고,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시작!
아, 그래도 안 되는구나. 그래도 안 되네. 그래도 안 되네.
아, 내 손목!
내가 죄송한데, 이럴 줄 알고 제 친한 동생을 데리고 왔거든요.
아, 진짜입니까?
네. 이 사람도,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봤을 때 호각을 이룰 것 같고, 아니면 제 동생일 것 같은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우리 김영인 동생.
와.
반갑습니다.
아, 깜짝 놀라셨죠?
네.
정말 올 줄 몰랐는데, 모르겠어요.
뭐 하시는 분입니까?
동생 뭐 하지, 니가? <laughs> 여러 가지 뭐 일하고 있는데, 뭐 자기 소개 좀.
아, 예.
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옛날에 쇠질 좀 하다가 보디빌딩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보디빌딩 협회 이사하고 있는 김영인입니다.
아, 그럼 지금 보디빌더입니까?
아, 지금은 빌더라고 볼 수 없죠. 그냥 생활체육인입니다.
아, 그 옛날에는 빌더 팔이 몇 센치입니까?
예, 예. 지금 48cm, 50cm에서 조금 빠졌어.
몇 cm세요?
우와.
우리
저도 한 48, 9 정도 됩니다.
거의 팔뚝은 비슷비슷하네, 그럼 지금은.
네네네네. 와, 근데 혹시 탁상 팔씨름 해서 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웬만해가지고는 잘 저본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집이 어디 쪽입니까?
집은 원래 저 김해입니다. 김해.
김해입니까?
김해.
만약에 제가 지면은 영입하겠습니다. 일단 진짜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와.
가보죠. 시작만 해주세요.
자, 우리 동생, 나, 아예 벌써 잡는 것 자체가, 와,
와, 좀 배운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야, 야간 모습, 야간 모습.
잡으러 왔네, 잡으러 왔어.
아, 멍청한.
자, 저 진짜 제가 준비 시작할게요.
오케이.
이게 진짜 진검승부잖아요. 그죠? 준비, 시작!
우와. 와, 당길 줄 안다.
뭐야? 뭐야? 좀만 더 힘내봐!
야!
아, 진짜요?
실제로 제대로 한 건 아닌데 받아준 겁니다.
어.
아,
아, 받아준 건데 영입하겠습니다.
아, 받아준 거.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예. 영입해도 됩니까?
아, 근데 여기 해도 되는데, 이거 진짜 한 건 아니죠?
아니, 근데,
제대로 시합한 건 아닌데
야.
아니, 잡아본 거지.
힘을 이미 느꼈어요.
간을 본 거지.
아, 그러면은,
지금은 저한테는 집니다.
아, 지금, 아, 그렇구나.
지금은. 하지만 저도 팔이 많이 아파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제 동생, 친한 동생이지만 넘기겠습니다.
우리한테 많이 힘.
저로 가세요. <laughs> 넘기겠습니다. 너는 여기 있을 레벨이 아니야. 저쪽으로 가.
봐봐, 너 내가 잘 불렀지, 영인아. 어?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자, 아, 영인입니다.
예.
확실히
영인, 영인. 영인, 영인.
몸이 엄청 좋아요.
예, 와, 뽕 보소.
아, 제 몸이요?
야, 뽐새 보소. 와.
영입하겠습니다.
와.
영입하겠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창원 팔씨름팀이랑
네.
네.
코리아 팔씨름팀 응원 한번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창원 팔씨름팀.
자, 우리 창원 팔씨름팀 파이팅이시고요.
우리 창원 팔씨름팀.
코리안 팔씨름 파이팅!
파이팅! 야!
예! 나 우리도 내가 이겨, 상민 이제 이겼어.